김 실장입니다. 어제 또 깔끔하게 콤보를 성공시켰죠. 안치홍 선수가 상대 투수 장민재 선수가 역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혼자서 유일하게 멀티히트. 사실 제가 성격이 되게 좀 차분한 성격이라 뭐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확신이 있었고,
그렇지. 그렇지. 아!
항상 차분하기 때문에 잔잔한 호수 같은, 잔잔한 호수 같은 그런 성격의 소유자이기 때문에
오른쪽, 왼쪽, 안치홍! 안치홍!
뭐 전혀 흥분하지 않았습니다. 오늘도 당연히 치킨 이벤트는 들어가고요. 맞출 거니까. <laughs> 임수연님이 이런 사연을 하나 보내주셨어요. 오늘도 꼭 성공하세요. 금요일날 제가 다 기쁘더라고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 두산 팬이라 두산 선수도 사랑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, 그래서 제가 답글을 달았죠. 감사합니다. 내일은 두산베어스 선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두산베어스 선수 중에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대 선발 투수는 원태인 선수죠. 삼성에서 상당히 멋진 신인을 발굴을 해냈습니다. 우완 투수인데 홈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육오예요. 홈에서는 그렇게 잘 던지지 못했습니다. 원정에서는 일 점 일오. 엄청난 투구를 보여주고 있죠. 원정에서는. 우리가 중요한 건 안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피안타율을 분석을 해봤습니다. 우완 투수인데 우타자 상대로 피안타율이 영 점 이오칠, 땅볼 비율이 영 점 오구예요. 근데 좌타자 상대로는 영 점 일오칠, 땅볼 비율 일 점 일일. 그러니까 좌타자를 상대로 땅볼을 유도해내는 능력이 좀 뛰어납니다. 그리고 좌타자 상대를 할 줄 알아요, 원태인 선수가. 무턱대고 어, 좌타자가 안타 치겠지, 좌우놀이 해야겠다, 일단 큰일 나는 선수입니다. 비더레전드의 함정이 일, 이 번을 많이 고르지 않습니까? 근데 투수들 중에는 일, 이 번 타자의 승부에 상당히 집중을 하는 선수들이 있어요. 원태인 선수가 그런 경우입니다. 피안타율을 봤을 때 일, 이 번한테 엄청 많이 당합니다. 일 번 타자 상대로 영 점 일삼삼, 이 번 타자 상대로 영 점 일사삼. 일, 이 번 승부를 잘하는 선수예요. 무턱대고 일, 이 번 가면 안 됩니다. 약한 타순이 어디냐? 오 번과 칠 번, 구 번입니다. 원태인 선수가 선발 투수 나올 때 구 번 타순에서는 약간 쉬어가듯이 공을 던진다 라고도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제 분석은 두산베어스 타자 중에 좌타자보다는 우타자, 최근 타격감 좋은 타자 중에 오 번과 칠 번, 구 번에 들어갈 확률이 높은 타자 박건우 선수로 가겠습니다. 물론 오늘도 제가 틀리면 구독자분에서 댓글 달아주신 분 세 분을 추첨해가지고 치킨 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. 박건우 선수가 꼭 안타를 쳐서 삼 콤보를 만들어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